밍글라바. 저는 이번에 미얀마어 모음 두 번째 강의를 맡게 된 위뇌닌소라고 합니다. 네, 이번에 저희가 배운 내용은 미얀마어 모음 중에서 기초 모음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제3강까지는요, 미얀마어 모음이 어떻게 되는지 그 한자에 따라서 세 가지가 있다고 주장을 하지만은 저희가 혀의 위치에 따라서 이 세 가지 주장을 하나로 동일성 있게 분리를 하자면은 총 7개가 있다라고 지난 과까지 저희가 함께 배워보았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다시 앞에 장 3강은 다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. 자, 보시면은요. 먼저 기초 모음, 교육에서 가르치는 모음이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1번부터 2번은 아까 3강에서 저희가 배웠던 크게는 뭐 모음이 12개다. 근데 그거 다시 정리를 하면은 뭐 모음이 7개다라고 얘기하는 그 부분입니다. 7개. 자, 이번에는 기초 모음이라는 걸로 배우겠는데요. 이거를 오늘 제4강에서 집중적으로 배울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비음화 모음하고 성문 폐쇄음 같은 경우 두 가지는 나중에 한 과씩 차례대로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저희는 이 기초 모음이 어떻게 되는지 이 3강에서 배웠던 것을 기본으로 해서 그거를 어떻게 해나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미얀마어의 모음이 총 5가지가 있는데요. 이거를 한꺼번에 딱 한 화면에 볼 수 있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크게 볼 수 있겠는데요. 아까 저희가 첫 번째 이거랑 첫 번째 기본 모음, 교육계에서 가르치는 모음. 그래서 총 두 가지 아까 제3강에서 저희가 배웠던 부분인데요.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아까 저희는 이게 하나로 통일성 있게 했었고, 이, 우, 이가 있었고, 어 부분이 있고요. 에, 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죠. 그래서 이 7개 아까 제 3강에서 저희가 배웠던 내용이고요. 교육계에서 가르치는 모음도 마찬가지로 위와 똑같이 1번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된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시고요. 자, 여기서는 저희가 앞에 3강에서 배웠던 내용인데요. 이번에 기초 모음. 그래서 총 여기서는 21개가 있다고 하는데요. 이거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.